여기서 일단 이제 이런 건 알지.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의 평균 변화율이랑 미분계수 같아진 지점은 딱 정가운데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점 x좌표, 이 점 x좌표, 이 점 x좌표가 등차 수열이고, 이 점에서 접선 기울기랑 이 점에서 접선 기울기랑 이 점에서 접선 기울기도 또 등차 수열. 이 점과 이 점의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같아지는, 즉 평균값 정리가 만족하는 지점은 이 점과 이 점의 정가운데가 되고, 그리고 이 점의 접선 기울기랑 이 점의 접선 기울기랑 이 점의 접선 기울기는 또다시 등차 수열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중점이라는 게 사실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딱 그 지점인 거지. 그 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1인지를 물어본 거고, 지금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9는 x 더하기 k, 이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건데, 그럼 x제곱 더하기 x k 빼기 9는 0을 만족시키는 근이 알파랑 베타인 거니까, 중점 x좌표를 물어본 거는 이제 얘가 딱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그 지점인데 여기 x좌표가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지금 얘를 물어본 거고, 근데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빼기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k 빼기 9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일단은 기역번이 맞아. 그리고 기역번이 맞고, 그리고 k가 7일 때, 그럼 k가 7이면은 얘랑 얘랑의 교점을 구해주면은 빼기 x제곱 더하기 9는 x 더하기 7이다를 풀면은 x제곱 더하기 x 빼기 2는 0이다를 풀면 되고, 그럼 x 더하기 2에 x 빼기 1은 0 이렇게 되고, 그럼 x가 빼기 또는 1이니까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2고 여기 x좌표가 1인데 지금 ORQ는 얘를 말하는 거고 여기서 OPR은 얘를 말하는 건데, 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높이 자체가 똑같아. 그래서 여기다가 수직을 딱 찍어주면은 높이가 얘로서 동일하니까 넓이 비율이랑 밑변 비율이 똑같으니까 이 넓이가 이 넓이의 두 배냐, 이 말은 이 길이가 이 길이의 두 배입니까를 물어본 거고, 그러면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이게 2대 1입니까를 물어본 거야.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직을 찍으면은 이 삼각형이랑 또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수직을 찍으면은 이 삼각형 두 개가 닮았을 수밖에 없고, 그럼 지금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2니까 이 길이가 2고 이 길이는 1일 거니까 닮아있는데 밑변이 2대 1이기 때문에 이 빗변에 대해서도 2대 1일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얘도 맞는 말이 되겠지. 그래서 맞는 말이 되고, 얘는 이제 여기를 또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지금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수직을 찍으면은 이 길이가 베타 빼기 알파고 기울기가 1이니까 1대1 대 루트 2라서 기울기 1이면 여기가 45도가 되겠지. 여기가 45도일 거고, 그러면은 얘한테 루트 2를 곱해주면 되니까 이 밑변 길이가 루트 2 곱하기 베타 빼기 알파가 돼. 그럼 2분의 1 곱하기 루트 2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얘가 이제 밑변 길이가 되고, 높이는 이 직선부터 원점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고, 그럼 얘가 이렇게 되고, 그럼 높이가 루트 2분의 절대값 k 이렇게 돼. 그래서 얘가 루트 2분의 절대값 k고 k 범위가 3과 9 사이에 있는데 k가 이제 6일 때 최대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얘를 k에 대한 함수로 바꿀 수 있으면 좋지. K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럼 여기서 거슬리는 게 이거니까 어쨌든 얘를 엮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럼 지금 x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9는 x 더하기 k를 만족하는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x제곱 더하기 x k 빼기 9는 0을 만족하는 근이 알파랑 베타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빼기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가 k 빼기 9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얘는 루트에 날려주면은 2분의 절대값 k에 그래서 베타를 더 오른쪽에 놨으니까 베타 빼기 알파는 0보다 큰 상태야. 그럼 이거에다가 베타 빼기 알파인데 k는 지금 3과 9 사이기 때문에 k도 양수일 거라서 그냥 절대값은 없애도 상관이 없고, 그럼 얘는 아니면 그냥 있도록 할게. 이렇게 해주고 나서 2분의 절대값 k에 얘를 루트, 어쨌든 합이랑 곱이랑 차를 엮으려고 하는 건데 얘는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라고 써도 똑같지. 지금 얘가 양수인 상태니까 이렇게 없앨 수 있으니까 얘랑 얘는 똑같은 게 맞지. 그러면은 근데 변형 공식인데 알파 빼기 베타 제곱이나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나 어차피 똑같지. 근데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다가 4알파 베타를 빼면 되지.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 되고 마이너스 4 곱하기니까 마이너스 4k 더하기 36 이렇게 돼. 그럼 얘가 마이너스 4k 더하기 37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얘가 2분의 절대값 k에, 절대값 k는 루트 k제곱이라고 봐도 상관이 없지. 그럼 2분의 루트 k제곱에다가 그리고 루트 마이너스 4k 더하기 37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되고, 얘는 2분의 마이너스 4k 세제곱에 37k제곱이라고 봐도 상관없지. 그러면은 3차 함수 최대 최소 공식.
여기 루트 안 씌워도 돼요?
루트 씌워야 돼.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결국에는 K의 범위가 아까 3과 6 사이에 있었고, 3과 9 사이에 있구나. 3과 9 사이에 있었고, 이 범위에서 얘가 최대가 될 때가 결국엔 얘도 최대가 될 거니까 이 범위 안에서 얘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K를 구하시오 물어보지. 그러면은 문자 이름 X로 바꿀게. 그러면은 얘가 최대가 될 때를 볼 거고, 그럼 얘는 빼기 4x 제곱으로 묶으면은 x 빼기 4분의 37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지금 0에서 접하고 4분의 37은 관통하는 것 같지. 그러면은 접하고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이렇게 되고, 그리고 극점에서 기울기가 0인 직선을 그렸을 때 이 비율 관계가 2대 1이기 때문에 지금 얘를 2L이라고 하면은 얘가 L일 거니까 3L이 4분의 37이지.
그러면 L은 12분의 37이 되고, 그럼 여기가 2L이니까 얘한테 2를 곱해주면 여기가 6분의 37이 되겠지. 아니면 4분의 37에다가 2대 1이니까 3분의 2를 곱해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은 6분의 37이 또 나오니까 여기가 6분의 37이야. 근데 범위가 3부터 9까지 제한이 걸려있는데 그럼 3부터 9까지니까 근데 얘가 한 9점 몇이기 때문에 얘보다 살짝 왼쪽인 것 같긴 하고 3이면은 얘가 한 6점 몇이니까 어쨌든 얘보단 왼쪽인 것 같긴 하니까 범위를 이렇게 제한을 걸어둔 거라고 볼 수 있지. 물론 여기 빵꾸기는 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최대가 될 때는 x가 6분의 37일 때가 최대고 아까 k를 x로 바꾼 거니까 어쨌든 k가 6분의 37일 때가 최대야. 그럼 k가 6분의 37일 때가 최대인데 k가 6일 때라고 했으니까 6분의 37일 때니까 얘도 아니겠지. 그래서 답이 3번이야.